용돈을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는 상식이.
사장님, 월급날도 훨씬 지났는데 왜 월급 안 주시는 거예요? 월급 주세요.
야, 내가 네 돈 띄어먹냐? 며칠 지난 거 가지고 되게 난리네. 그럴 거면 그만둬. 알바하고 싶다는 애들 줄 섰으니까.
어머! 저 사장님 정말 못됐네. 아니, 어리다고 너무 얕보는 거 아니에요? 아르바이트하는 청소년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달려오는 분이 있답니다. 해피워크 매니저님, 출동해주세요.
어? 띄어먹냐고. 며칠만 기다리면.
폭행 안 됩니다.
당신 누구야?
저는 해피워크 매니저입니다.
여성가족부가 운영하는 해피워크 매니저는 청소년 근로현장 도우미로도 불리는데요.
요즘 우리 가게 사정이 좀 안 좋아서 월급이 늦어진 건 있어요.
하지만 임금체불은 안 됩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만 24세 이하 청소년이 아르바이트하는 곳에서 임금체불, 폭언, 성희롱 등 부당한 행위를 당했을 경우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.
나도 불만은 있어요. 알바생이 지각이 잦아요.
그 부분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해피워크 매니저는 아직 사회생활이 미숙한 청소년들이 성실하게 아르바이트할 수 있도록 근로교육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 여러분, 부당한 노동행위뿐만 아니라 청소년 전문 상담도 받을 수 있으니 해피워크 매니저를 꼭 찾아보세요. 오늘의 원포인트 생활 상식, 아르바이트 청소년을 돕는 해피워크 매니저. 만 24세 이하 청소년이 아르바이트 현장에서 부당한 행위를 당했을 때 해결해 준다는 점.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